구독해줄 거지? 그래서 가서 책장을 캐오는 거지. 그 다음에 인챈트 테이블 만들 것도 내가 미리 캐왔거든. 다이아몬드도 2개 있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그리고 고기 구워진 걸 가지고 달려다니면서 캐보도록 하죠. 아까 이쪽으로 가니까 사바나가 있었어요. <laughs> 칭찬 감사합니다. 사바나가 있었는데 사바나 지형에도 또 우리 NPC 마을 찾기 쉽잖아요. NPC 마을을 찾아서 거기에 있는 책장을 뜯어서 그걸로 인챈트도 좀 하고, 인챈트 한 걸로 또 지옥도 가서 <laughs> 근데 지옥 너무 무섭다. 전에 다 잃고 왔는데. 전에 지옥 가가지고 나 아이템을 다 잃고 와서 조금 도전하기가 힘든데 지옥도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지옥에 가서 블레이즈 막대를 얻은 다음에 그걸로 다니면서 인챈트도 좀 하고 다이아몬드도 좀 캐고. 와, 할 거 진짜 많은데 세상? <laughs> 할 거 세상 진짜 많다. 엔드시티 가는 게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었나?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그냥 야생할 때는 엔드시티를 하루 만에 가요. 한 1시간 반 정도? 1시간 반 정도면 용용이도 자꾸 엔드시티를 가는데 방송을 하면서 하면은 우리 초밥이들이랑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자꾸 얘기하면서 딴 길로 새가지고 잠깐만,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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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집 너무 멀다. 아까운 소. 아, 소 너무 아깝다. 왜 여기 이렇게 멀리 있니? 내가 그렇게 싫었니? 이렇게 멀리 있으면 어떡해? 아, 진짜 짱 많은데. 나중에 데리고 가야겠어. 나중에 끈 같은 거 만들어서 꼭 데리고 갈 거야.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들어와 주셔서. 그리고 우리는 지금 방향은 북쪽으로 해서 NPC 마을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근데 NPC 마을이 나와줄까? 사막 같은 거랑 막 합쳐져 있으면 진짜 100% 있는데. 주변에 NPC 마을이 여기에 잠깐만 참나무가 보여. 이거는 너무 너무 불길해. <laughs> 이쪽으로 가면 안 돼. 그리고 주변에 있는 양도 잡아서 배고픔 때문에 달려다닐 수가 없으면 조금 위험해. 아, 나 근데 너무 아무런 준비도 없이 나왔나? 너무 멀리 온 거. <gasps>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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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NPC 마을 찾았어요, 여러분. NPC 마을 찾았고, 칭찬 감사. 아, 돼지도 있고. 헉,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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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에서 우리 당근이랑 막 감자랑 이런 거 캐가면 진짜 대박이거든요. 잠깐만, 나 지금 너무 신나가지고 지금 에임이 안 맞아. 에임을 맞추고 돼지고기랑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잡아서 내 식량으로 써주고 <laughs> 내 식량으로 써주고. <gasps> NPC 마을 짱 크다. 대박. 이거 책장집 있는 거 아니야? 책장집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당근 굉장히 중요해요. 당근으로 야간 투시 포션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당근은 광질할 때 필수 중에 필수 아이템. 그리고 이것도 캐가서 우리 양 집에 있는 것들 번식도 시켜주고요. 이쪽에는 감자! 이 감자는 하나 심으면은 되게 많이 나와서 식량으로 쓰기 진짜 좋아요. 3칸씩 차니까 양고기랑 똑같아요. 심어놓고 기다리면 그냥 양고기랑 똑같은 거야. 스킨 중간중간 보이는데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해요. 이것도 캐주고 이걸로는 우리 집에 있는 양들 번식을 시켜주고 <laughs> 이것도 번식을 시켜주고. 근데 책장집이 없는 건가 설마? 이 불길한 예감은 책장집이 없는 곳 같은데? 책장집아, 여기는 책장집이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책장집이 없나봐. 잠깐만, 책장집 이거 아니잖아. 책장집이 없어. 책장이 딱 있었어야 되는데. 대장간도 없어, 심지어. 여기는 약간 가난한 마을이었나봐요. 하필 가난한 마을이 나왔네. <laughs> 아, 부자 마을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집 어딘지 기억하시나요? 좌표를 써놨으니까 좌표 보고 따라가면 찾을 수 있겠죠? 아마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이거 감자랑 이거 다 구워서 내가 먹을 거야. 내 식량. 한 몇 개만 남겨놓고 구워야지. 이렇게 해서 감자랑 당근도 싹 털어가지고. 아, 진짜 NPC 마을인데 또 멀리 가야지 발견할 텐데 그럼? 아, 또 그러면은 북쪽으로 멀리 가야지 NPC 마을이 또 나올 텐데. 언제까지 가지? 여기에 책장이 딱 책장집이 두 개 있어줬으면은 진짜 바로 바로 인챈트 딱 하고 바로 약탄검도 딱 뽑고 막 갔을 텐데. 아, 아쉽다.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NPC 마을을, 가문비 나무 숲이나 아니면은 정글에도 있었나? 아무튼 이런 걸로 막 할 수 있었는데, NPC 마을 또 막 가야 되네. 밀로 소를 다시 꼬시세요. 근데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나는 원래 이러면 안 되지만 인생 한 방의 모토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서, 인생 한 방인데 이거 NPC 마을 한 방 딱 발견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다. 하지만 NPC 마을을 한 번 더 찾아보도록 하죠. 여기에 아직 희망이 있어. 사막 아니야 저거? 헉! 사막 아니야? 헉! 대박 대박 대박! 여러분 사막까지 나왔어요. 헐 대박이다. 헐 사막? 그러면 NPC 마을이 또 있다는 가능성이. 잠깐만, 사막도 나왔고. NPC 마을 찾는 꿀팁이 있나요? NPC 마을은 주로 타이가힐, 가문비나무 되게 많은 곳, 그런 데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사막이랑 이렇게, 이거 뭐라고 했더라? 사바나. 사막이랑 사바나가 있는 곳에는 NPC 마을이 거의 꼭 있어요. 이런 테두리나 정 가운데 있는 데도 있지만 이거 사바나랑 사막의 사이에 제일 많은 것 같아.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쪽으로 쭉 가면 NPC 마을이 또 있을 수도 있어. 두근두근. 온 김에 선인장을 캐갈까? <laughs> 온 김에 선인장을 캐갈까? 아, 맞아. 시청자 엄청 많았을 때. 진짜 나 그때 진짜 꿈인 줄 알았는데 진짜 꿈이었나봐요. <laughs> 진짜 꿈이었나봐. 그래도 지금도 30명이나 보고 계세요. 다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좋아요 부탁해요. 근데 사막이 엄청 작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사막이 진짜 모양만 사막이고 그냥 모래섬 같은데? 집이랑 너무 떨어진 거 아닌가요? 저도 방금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집이랑 너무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이대로 나오면 안 되는데? 대신에 양털이 있으니까 나무가 없네? 잠깐만, 나무를 캐서 밤이 안 오게 하면은 충분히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를, 왜 주변에 사막밖에 없고 NPC 마을이 없네. 아쉽다.
일단은 나무를 좀 캐서 우리 밤이 오면 큰일 나니까 <laughs> 밤이 오면 좀 위험하니까 나무를 캐서 침대를 만들어주고 이걸로 조합대를 만들고 이걸로는 침대를 만들고 양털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꿀잼이야. 감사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해요. 이걸로 다니면서 다시 나의 NPC 마을을 찾는 거야. 날로 먹기를 시도하는 거지. 책장을 진짜 찾고 싶다. 아, 아니면 밤을 스킵하지 말고 집 근처에서 엔더맨을 사냥을 할까? 근데 어차피 지옥을 가서 지옥 유적에서 블레이즈를 죽여야지 엔드시티를 갈 수 있는 엔더의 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집 좌표로 갈게요. 집 좌표가 아, 진짜 멀리 왔네? 마이너스 183, 마이너스 183이랑 246인데? 얼마나 멀리 온 거지? 이쪽으로 가면 나오겠죠, 집이? 밤이라서 인벤 세이브도 안 돼 있고 해서 조금 걱정된다. <laughs> 어? 소! 소도 잡아서 가죽을 조금씩이라도 모아주자. 있는 대로는 일단 모으고, 고기도, 이런 고기들, 이것도 있는 대로 모아주고요. 다니면서 모으는 게 키우는 것보다 더 빠른 것 같아. 하루 그냥 나갔다 오면은 키우는 것보다 훨씬 빠른 것 같은데? 일단은 X랑 Z랑 전부 다 줄여줘야 돼요, 좌표를. <laughs> 불꽃놀이 좋겠다. 그리고 밤 됐다. 큰일 났다. 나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은 이 아이템 다 날리는데? 죽으면 아이템 다 날리는데. 일단은 빠르게 집 쪽으로 가지고 엔드시티를 진짜 가고 싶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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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집 앞에서 싸우자. 나의 홈그라운드에서 싸우면 난 두려울 게 없지. 저 creeper 빼고. 헉, 생각해보니까 creeper 있잖아. 집 근처에서 싸우면 안 되겠는데? 헐, 집 근처에서 싸우면 creeper 터진다. 잠깐만. 잠깐만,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잠깐만. 빨리빨리 집으로 가서 그래도 집 주변에 어딘가에서 싸워야지. 죽었을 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자, 빠르게 피해주고 Y랑 Z랑 전부 다 좌표를 줄여주면 집이 나타날 거예요.
집아, 나와주렴. 나와주렴. 저거 내 집 아닌가? 뭐야, NPC 마을이잖아. 저 쓰레기 NPC 마을 아니야? 내가 아까 털었던 곳? <laughs> 칭찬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이쪽으로 쭉 가주면 저희 집이 있을 거예요. 우리 집으로 가서 그냥 자는 게 나을 듯? 근데 가다가 엔더맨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엔더맨이 진짜 잘 안 나와서 하나하나가 너무 아쉬워. 야생할 때 한밤에 엔더맨 잘하면 한 마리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레어템이야. 그래서 딱 한 마리를 죽이는데 죽여도 진짜 한 두 마리 죽여야지 엔더 진주 한 개 나오고 막 이러니까 한 마리 한 마리가 놓치기가 너무 아쉬워. 아, 그리고 제가 새로 발견한 사실이 있는데 낚시가 진짜 꿀이더라고요. 낚시를 하면은 주변에 동물이 없어도 한 낚시 한 1시간 잡고 하면 고기도 한 3세트는 캐는 것 같고 한 3세트는 나오는 것 같고 막 희귀한 아이템들도 막 나오고 수선 낚싯대도 나오고 엄청 좋은 거 많이 나오던데? 낚시를 좀 해야겠어요. 낚시를 하면 인챈트 책도 막 수선책도 나오고 맞아. 진짜 좋은 거 짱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야생할 때마다 엔더맨 있어서 너무 싫어요. 엔더맨이 좀 까다롭긴 하죠. 필요 없을 땐. 근데 나 집이 왜 없지? 이쪽으로 더 가면 아마 집이 나올 거예요. <laughs> 아마도? 아마도? 엔더맨 하드 모드로 하면은 잘 나와요. 사망할 뻔했어. 여기 어딘지도 모르는데 사망할 뻔했어. 잠깐만 빨리 집으로 가야겠어요. 집에 간 다음에, 잠깐만. 집에 간 다음에 하드 모드로 바꿔서 엔더맨을 한번 사냥해볼까? 근데 나 왜 집에 안 나오지? 나 왜 집에 안 나오지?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에 내 집이 있어야 되는데? 알파카! 알파카 있는 거 보면은 우리 집 근처 같은데? <laughs> 칭찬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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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집 어디야? 저거 우리 집 아닌가? 잠깐만. 아, 여기로 훨씬 더 가. 아닌데? 뭐지? 내 집이 왜 없어졌지? 이쪽으로 더 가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어? 이상하다. <laughs> 집이 왜 없어졌지? 원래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칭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잠깐만. 진짜. 저거 내 집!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 집, 저거 내 집, 저거 내 집이야. 저 불빛은 내 집이다. 자, 집으로 일단 빨리 가준 다음에. 저거 내 집 아닌가? 내 집 맞는데? 내가 한 건데, 이거? 뭐지? 엔더맨, 잠깐만. 굉장히 소중한 엔더맨이 나왔어요. 피를 채우고, 엔더맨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엔드시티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고 여기 들어간 다음에 눈을 마주치면 얘가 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싸우면 한 대도 맞지 않고 <laughs> 한 대도 맞지 않고 죽일 수 있는데 엔더 진주가 안 나왔군요. 아쉽다. 이렇게 하면 아무튼 엔더 진주를 굉장히 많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편할 거예요. 어디로 가야지 내 집이 있지 대체? 이쪽으로 쭉 가면 있을 텐데. 우리 집이 여기 근처인데 이상하다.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좌표상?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가보면 분명히 집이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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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아이씨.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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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진짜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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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잠깐만! 엔더맨은 잡아야 되는데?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이 줄? 헐 대박. 잠깐만. 아까 그거 지어야 돼. 아, 근데 너무 많다 애들이. 아, 어떡하지? 일단 주변의 애들을 다 죽이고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을 거예요. 3대1. 4대1. 잠깐만. 얘도 죽이고. 잠깐만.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는데 나 지금? 옆에 안 오겠지 설마? 잠깐만. 그리고 먹을 게 없어. 야, 이러지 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엔더맨, 엔더맨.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지금 잠깐만 채팅을 잠깐만 못 볼게요. 미안해요. 잠깐만요. 나 소중한 엔더맨 저거 꼭 잡아야 되거든. 잠깐만, 여기에다가. 아, 진짜 너네는 오지 마. 너네는 필요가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시선을 끈 다음에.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잠깐만. 진짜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망할 뻔했어. 망할 뻔했어. 야, 너는 왜 와, 너는. 너는 필요 없다고 했잖아. 아, 이렇게 있으면 피 안 차는데? 잠깐만. 그리고, 엔더맨. 아, 너는 진짜 오지 말라니까? 너는 오지 마. 일단 좀비 죽이고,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얘도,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대박, 이득! 아, 잠깐, 여기서 죽으면 완전 손해? 여기서 죽으면 완전 손해고. 여기에 내 집이 있었는데, 아까? 내 집이. 뭐지? 내 집 또 사라졌다. 뭐지? 아까 있었는데 분명히 내 집 봤는데? 뭐지? 어? 아, 여기 있다. 아, 진짜. <laughs> 잠깐만을 제일 많이 하는 거 인정합니다. 아, 멍청이네, 얘. 멍청이 아니었으면 내가 키웠을 텐데. 자, 일단은 집에 들어와서 <laughs> 좀 숨 좀 돌리고 고기 좀 구워놓고. 아, 정말 하드코어하다. 아, 이게 인벤 세이브가 안 되는 게 이렇게나 하드코어일 줄이야. 이것도 석탄도 가져와서 여기에다가 소고기도 굽고, 감자는 좀 농사를 지을 거 남겨놓고 구우고요. 이런 거 농사 지을 거는 좀 남겨놓고 그 다음에 구워줍니다. 석탄이 없네? 땅도 파긴 파야 되는데 진짜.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그리고 이걸로 대체해주고 여기다 넣어주고. 아, 이제 드디어 먹을 게 있네. 드디어 먹을 게 좀 있다. <laughs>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자, 엔더 진주. 근데 예전에는 분명히 그 엔더 포탈을 찾으면 거기에 4개, 5개는 꽂혀 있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안 나와. 요즘에는 막 해봤자 1개, 2개밖에 안 꽂혀 있고, 그래서 엔더의 눈을 10개, 12개를 진짜 다 맞춰줘야 돼요. 근데 지금 1개밖에 없어. 약탈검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서 인챈트를 하고 싶었는데 인챈트 책이 없어서 못해요. 이거 심어놓을까? 나중에라도 혹시나 가죽 5개밖에 없지만 <laughs> 5개밖에 없지만 혹시나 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주변에다가 심어놓고, 심어놓으면 일단은 자라긴 자라니까. 그래도 꿀잼이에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기는 당근이랑 이거 좀 심을까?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한 요만큼은 이거 심고 일단 고기 먹고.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요만큼은 감자를 심고 여기 세 칸은 당근을 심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밀을 심고 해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넣어놓고 당근이랑 밀 이것도 이쪽에다가 채워서 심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세 줄, 세 줄 해주고 여기는 씨앗을 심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하, 근데 내 소중한 밭 진짜 creeper가 터뜨리면 나 멘탈까지 같이 터뜨렸을 수도 있어. <laughs> Creeper가 터뜨리면 나 멘탈까지 같이 터뜨려질 수도 있는데 약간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이걸로 양 번식도 시켜주고. 낚시하세요. 진짜 낚시 한번 해볼까? 생각난 김에. 일단은 번식을 시켜주고 낚시도 한번 해볼까? 목소리 칭찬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대놓고 말하기는 어려운 바로 그것. <laughs> 자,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넣어놓고. 어? 이게 뭐지? 어? 뭐지 이게? 왜 있지? 여기, 뭐지? 나 게임 모드도 안 될 텐데? 이게 왜 있지? 이상하다. <laughs> 자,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리 낚지 마세요. <laughs> 초밥이들은 이미 나에게 걸려있어. 다른 데로 가지 마요. 나만 바라봐. 내가 이기적이란 걸 난, 아! 거미줄이 하나도 없다고? 헐. 거미줄이 없어서 낚시를 못하겠는데? 아, 엔더맨이 가지고 있었구나. 그렇구나. 웬일이야. 저걸로 지하에다가도 막 지을 수 있겠는데? 지하에다가도 양 울타리 막, 양 우리 만들 수 있겠는데? 일단은 보이는 양은 다 죽여버리고. 거미가 안 보인다. 아까 밤에 진짜 한 마리라도 잡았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그러면 땅을 좀 파볼까? 근데 거미가 낮에도 있는데? 이 주변에만 안 만들어줬나? 그리고 낮이 좀 오래되면 나왔던 몹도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아까 여기에 creeper가 있었거든. 근데 creeper가 사라진 걸 보면 낮에도 애들이 사라지는 것 같아. 사람을 못 보면. 이쪽으로 가면 뭐 있지?
일단은 우리는 땅을 좀 파야겠어요. 왜냐하면 석탄이 너무 없어서 캘 수가 없어. 뭐를 막 잡아도 구워 먹을 수도 없고 하니까 일단은 땅을 좀 파줄게요. 낮 동안 땅을 파다니 원래 밤에 땅 파고 낮엔 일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조합대랑 먹을 거 가득이랑 또 짝대기 만들 거 좀 가져가지고 <laughs> 짝대기 만들 거를 좀 가져가지고 돌도 좀 돌이 가져갈 게 어차피 없구나. 그리고 이런 묘목 너무 많아. 야생을 하다 보면 묘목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거를 어디다가 쓰냐? 바로 이런 짤짤한 거 구울 때 쓰면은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나무로 쓸 일 없으니까 미리 쪼개주고요. 그리고 광질할 때는 철곡갱이를 한 2개 정도 가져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금방 없어져 버리니까 이렇게 2개 만들어가지고 짝대기도 넉넉하게 갖다 놓고 <laughs> 칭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내가 파놓은 땅굴이 없네? 나 대체 땅을 언제 판 거야, 그럼? 나 설마 땅도 안 팠었던 건가?